옆집 아줌마, 생가시려는 옆집 아줌마. 창고 공장 같은 데 갈란 것도 옛날에 옛날에 보내주고. 아, 이건 하루 정도 일하는 거. 거기가 거기 끝난 건가? 아, 자동문 유리하고 유리하고 창틀 있는 것처럼 샤시 뭐 쇠로 된 거 알루미늄 그 창, 형, 형틀하고 유리문하고 그렇게 있는 것 같고 그쪽으로 진행하고 했었는데 거기가 소화기 뿌리기 한 데인가? 왜 이렇게 사람 괴롭힌대? <laughs> 왜 이렇게 사람 괴롭혀요? 무지하게 사람 괴롭히더만 거. 그 문제 있으면 문제 없는 데다 그냥 보내주면 될 거 아니에요. 그 실종하든 안 그래도 그, 그래야 이제 그냥 문제 안 생기게 하고 말하고는 뭐 해먹는다 말하고 뭐 하는 거. 안 해먹는 대로 일하면 되지. 왜 이렇게 못하게 먹냐고. 해태 갔다가 나주 갔다가 나주 또 나주로 갔었더니 네, 하우스 갔다가 교회 갔다가 세월호 추락하고 세월호 빠지고 헬기 추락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지진 나고 경주 지진 나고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포항 지진 나고 그런 거죠. 참.